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룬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LG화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난 한 2년여 동안 LG화학은 주력 사업인 석유화학 분야에서 특히 이제 기초소재 쪽에서 이 공급 과잉 때문에 계속 실적이 나빴습니다. 실적이 이제 위축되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이 흘러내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죠. 특히나 최근 한 2년 동안 이 주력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LG에너지솔루션 쪽이 전기차 캐즘 현상 때문에 매출 외형이 줄어들고 있어서 이런 분야에서 이 전체적으로 이제 두 개, 이제 석유화학 분야와 LG에너지솔루션 이 전기차 배터리 분야 이 두 가지 이 사업 분야, 주력 사업 분야가 전반적으로 실적이 이렇게 신통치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도 주가가 흘러내리는 결과를 가져왔고 실적도 신통찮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 이제 석유화학 분야에서는 이 중국과 중동 지역의 이런 플랜트 쪽에서 석유화학 플랜트 쪽에서 쏟아져 나오는 이 공급 과잉 물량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실적이 돌아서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었죠. 그래서 석유화학 쪽은 오히려 LG화학이 석유화학 분야를 좀 매출 외형을 줄이는 쪽으로 사업 구조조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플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셧다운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아예 운영 자체를 축소시키고 있고, 오히려 이 첨단 소재 분야나 LG에너지솔루션 쪽을 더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석유화학 분야는 점점 매출 외형이 줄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첨단 소재 쪽, 이쪽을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생명과학 분야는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게 실적이 좀 들쑥날쑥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제 전기차 캐즘 현상 때문에 좀 어려움을 얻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는 전기차용 배터리보다는 ESS용 배터리 쪽에 더 중점을 두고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기차 자체는 수요가 줄었지만 ESS용 에너지, ESS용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 전국적으로 미국이 대규모로 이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AI 인프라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 바람에 이제 ESS에 대한 이 배터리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에 맞춰서 사업을 전체적으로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작년 실적을 놓고 보면 전체적으로 매출 외형은 좀 줄어든 측면을 나타냈고, 이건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전기차 캐즘 때문에 줄어든 부분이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도 예전보다는 굉장히 급감을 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당기 순이익도 역시나 이제 급감을 해서 이 전기차 캐즘 현상에 직격탄을 맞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주주 쪽은 지주회사 LG가 전체 지분의 30.69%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국민연금도 한 8%대, 7%대, 지금은 현재 7%대로 이제 줄어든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마지막 국민연금이 공시한 지분 공시를 보면 그 7.57%에서 7.6%로 좀 소폭 늘어난 거라고 볼 수 있지만 뭐 그 일반 투자 목적이니까 언제든지 다시 줄 수 있고 그냥 7.5% 내외에서 좀 지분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LG화학은 LG에너지솔루션 전기차 배터리 분야를 아예 별도 법인으로 떨어진 그 자회사로 만들어버려서 그쪽 지분 한 80% 정도로 갖고 있고, 그 LG화학 내에서 이 양극재 쪽을 그 핵심 캐시카우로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양극재에 대한 투자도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미국에다가 아예 테네시주에 양극재 공장을 만들어서 전기차 이 원재료에 대한 중국산 이 배제 정책, 이 미국의 이제 미국 정부의 정책인데요. 그러한 부분에 대한 그 뭐랄까 회피 방법이랄까요? 그걸 이제 회피하기 위해서 이제 아예 미국에다가 공장을 지어버렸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 배터리용 양극재나 이런 화학약품 공장은 미국 내에서 설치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환경 피해도 발생할 수 있고 주민들에게도 좀 뭐 이런 누출되거나 이런 사고가 발생하면 말 그대로 이제 그 환경 파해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뭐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공해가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시설들은 새롭게 만드는데 굉장히 좀 까다로운 조건들을 갖고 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미국이 이제 공급망 자체를 좀 전면적으로 수정하겠다고 해서 이러한 공장도 미국 내에 설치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규제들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그런 수혜를 받아서 이제 미국 LG화학은 테네시주에다가 양극재 공장을 만들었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이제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그 투자도 그렇고 LG화학은 연결 기준으로 부채 총계가 계속 늘어나서 지금 45조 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 과도하게 늘어난 부채는 그만큼의 금융 비용을 가져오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수익성을 깎아먹는 요인이 돼요. 그래서 LG화학은 이 45조 원이 되는 부채를 어떻게든 줄여야 됩니다. 이를 줄이기 위해서 그 가장 큰 자산이 이제 80%의 지분을 갖고 있는 LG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일부 매각할 가능성이 있다는 말들이 나오는데, 다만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가 그렇게 신통치 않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를 띄우고 나서 매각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최근까지도 LG화학은 주가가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1년 내에 거의 한 2년 동안 주가가 우하향하면서 흘러내린 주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 투자도 그렇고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계속 팔기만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 투자도 그렇고 다시 좀 이 LG화학 주식을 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가뭄에 콩나듯이 그래도 이 빨간색, 즉 순매수를 보이는 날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LG화학의 실적이 개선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LG화학을 지금 2년치 거의 한 3년 차트를 보게 되는데, 지금 바로 직전년 2년 동안은 주가가 우하향하는 장기 하향 곡선을 그렸습니다. 이렇게 장기 하향 곡선을 그린 건 실적도 실적이지만 LG화학이 내부에 갖고 있던 LG 전기차 배터리 사업부를 아예 LG에너지솔루션으로 분사해서 상장을 시킴으로 해서 이게 이제 중복 상장에 대한 이런 우려도 발생하고, 이제 LG화학을 사지 않아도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가 가능해지면서 LG화학을 통해서 LG에너지솔루션에 투자했던 자본들은 이제 바로 직접적으로 LG화학을 팔고 LG에너지솔루션으로 아예 옮겨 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제 2년 동안 LG화학 주가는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그 LG화학이 전형적인 그 중복 상장에 대한 대표주로 그 비난도 많이 받았고, 또 그에 대한 그 뭐랄까요, 실적도 그렇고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역으로 LG 에너지 화학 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매각을 해서 LG화학의 부채를 줄이면서 수익성을 빠르게 개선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거꾸로 LG화학이 LG에너지에 대해서 이제 매도를 통해서 자기 이 재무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때문에 LG화학을 다시 살만한 위치에 도달했다는 인식이 기관 투자가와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있습니다. 즉 지난 과거 2년 동안 보았던 그 장기간의 우하향하는 차트가 이제는 반대로 장기간의 우상향하는 차트로 변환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LG화학을 다시 살 때가 됐다라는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길게 보는 투자자들일수록 더 이제 과감하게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로 LG화학 같은 경우는 주가 바닥이라는 인식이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2월 10일 날 20만 8천 원을 찍고 나서 그 이후에 계속 주가 우상 이제 야금야금이지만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기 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빠르게 이제 그 손바뀜이 이루어지고 나면 조만간 이제 본격적인 우상향 차트를 그릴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